너무 이쁘지 않나요? 이런 느낌이에요. 짜잔! 드디어 구매한 토템 목도리입니다. 사실 수령을 어제 했는데 저도 지금 처음 꺼내본 거예요. 짜잔! 너무 이쁘지 않나요? 이 택 하나 때문에 구입을 안 할 수가 없었어요. 이 택도 너무 이쁜 것 같아요. 제가 원래 매년 목도리를 작은 사치처럼 사는 편인데 아크네에서 구입을 많이 했었어요. 이런 느낌이에요. 아크네 스튜디오와 토템 스카프의 차이를 보여드리려고 해요. 블랙 컬러로 비교를 하는 게 가장 쉬울 것 같아서 똑같은 블랙 컬러의 아크네스튜디오. 일단 기본적으로 색깔 톤을 보시면 화면으로는 보일지 모르겠는데 약간 아크네가 훨씬 블랙이에요. 젯 블랙이라고 해야 되나요? 토템 같은 경우는 블랙은 블랙인데 살짝 네이비, dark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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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avy 같은 느낌? 이것만 보면 블랙이지만 아크네와 비교해서 보면은 좀 그렇게 보이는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. 소재는 다 똑같습니다. 백 퍼센트 버진 울로 제작이 됐고요. 같은 양모인데 얘는 애기 양모, 버진 울 같은 경우는 양의 나이는 상관없이 양모인 거예요. 그러니까 아무래도 좀 lambswool이 조금 더 소프트한 느낌이 있을 수밖에 없겠죠. 조직 자체가 약간 좀 더 몽글몽글한 느낌이 있다고 할까요? 국내에서는 narrow나 스키니를 아크네에서 많이 구입을 하는데 저는 뭐든지 좀 큰 걸 좋아하는 편이라 이런 느낌. 이렇게. 토템은 생각보다 엄청 좁네요. 거의 아크네로 치면은 스키니 정도 두께가 될 것 같은 느낌이네요. 개인적으로는 프린지 디테일 자체는 토템이 더 좋은 것 같아요. 근데 사실 이거 저 이렇게 폭이 얇은지 몰랐는데 길이는, 아이고 잠시만요. 길이는 훨씬 길어요. 뭐 이런 식으로 되겠죠? 면적 자체는 아크네가 좀 더 좋은 것 같긴 하네요. 토템 같은 경우는 이 길이 전체 길이가 한 삼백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 이 폭이 한 삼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더라고요. 아크네 같은 경우는 총 기장은 이백 센티미터고 여기 너비는 칠십 센티미터예요.
이런 차이가 있을 것 같아요. 좀 너비는 조금 아쉽지만 재질이라던가 이런 프린지 디테일이라던가 이 로고 디자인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서 아마 올 겨울에 되게 잘 메고 다닐 것 같은 느낌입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 안녕.